영상에서 많이 봤던 그곳, 저도 가보겠습니다. 너무 재밌어. <laughs> 이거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야, 다시 내려갔다 올라갈게. 어? 아, 중간에 길이 없어졌어. 야, 너무 시원하다. 네, 안녕하세요. 조백킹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D-Day 공룡능선에 가는 날입니다. 지금 시간은 1시 8분이고요. 네, 친구 차를 타고 설악 소공원으로 갈 예정입니다. 떨려요. 어쨌든 조심히 가서 13시간 전후로 공룡능선을 잘 타보겠습니다. 아, 졸려 죽겠네. 잠을 10분밖에 못 잤어요. 지금 설악산 소공원 주차장에 차를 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뭐 하다가 3시 54분이 돼버렸네. 지금 어디로 가는 거냐? 비선대까지 한 2km를 걸어가야 돼요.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쌀쌀하네. 아무것도 안 나와. 찍을 게 없습니다. 어두워서. 1km. 드디어 비선대에 입장하였습니다. 한 30분 걸렸나 오는데? 지금 소공원 주차장에서 이렇게 왔네요. <laughs> 자, 이제 우리는 비선대에서 마등령까지 올라갈 예정입니다. 여기가 빡세대요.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어려움이네. 잘할 수 있을까? 지금 4시 42분이고 곧 해가 뜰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아, 텐션을 못 올리겠어. 사람들이 많아서. <laughs> 아, 길을 살짝 잘못 들어가지고 중청 쪽으로 가고 있었어. 대청봉. 저희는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마등령으로. 이곳이구나. 이곳이 비선대의 악명 높은 그곳이야? 비선대에서 마등령 가는 길은 이런 모습입니다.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경사가 엄청 심하네요. 다시 내려갔다 올라갈게. 어?
아, 중간에 길이 없어졌어. 어? 아, 길 찾았다. 씨. 아, 찾았어. 와, 씨. 나 반대편으로 올라갔어, 반대편으로. 아. 내가 저기를 갔던 거야. 마등령?
아니, 마등령은 아니고 한 2km 더 가야 돼.
아, 그래? 800m 왔다고. 2.7km. 좀 안 쉬었다 갑니까? 야, 으쌰, 나도 올라가 보자. 아야야. 아, 아. 어?
다 놀라.
어. 이렇게 생겼구만, 길이. 아, 이제부터 시작인가요? 아니군요. 다리가 털리려고 그래.
아직 안 되는데?
그니까. 아휴, 멋있다. 왔다고. 왔다고. 와, 잘 챙겨왔네. 망고 줄까?
아니, 다 괜찮아.
좀 먹지 그래도.
비선에서 1.8km 온 거야. 그 난리를 치면서.
바로
야, 자, 여기는 길이 괜찮으니 잘 가보겠습니다. 왜 자꾸 내려가 근데 무섭게. 또 올라가야 되니까. 이런 능선 구간이 있어가지고 다행입니다. 마등령 삼거리 1km, 희운각 6km. 야, 너 아까 걔 아니야? 여기까지 쫓아온 거 아니야 설마? 그럴 리가 없겠지.
먹을 게 있어. 감 같은 거 해놓으면 먹을.
마등령은 언제 나오는 겁니까?
아,
와, 야, 폰 사진은 이따가 찍을까? 여기는 굳이 찍을 필요가 없어? 어디 갔어? 아, 깜짝이야, 씨. <laughs> 나도 올라가야지.
거기 없어.
떨어진 줄 알았잖아, 너.
정말 있었는데 없어.
와, 킹콩 샤워는 언제 나오나? 킹콩 샤워. 다 온 것 같은데? 진짜로? 야, 8시. 6km를 걸었네, 나. 여기 마등령입니까? 아, 여기구나. 아, 다 왔네. 이제 공룡으로 들어가는 거구나. 나한봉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이제 공룡능선을 타고 희운각 대피소 즈음까지 가려고 하는데 엄청 빡셌어요. 올라오는데 길도 잘못 들고 막 종아리 다 털리고. 근데 뭐 먹고 쉬면서 좀 힘을 냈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야, 진짜 멋있습니다. 진짜 진짜 멋있습니다. 현재 위치 마등령에서
네가 봐야 할 거는 그 아래.
이잖아 이거.
아니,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봐야지.
아, 이거?
왜 네가 힘들었는지, 그리고 희운각 대피소에서 왜 이제 여기서부터 쉬운지.
아. <laughs> 아, 맞네. 여기는 지금 능선, 말 그대로 능선이야.
4개. 딱 4개 넘으면 돼.
야, 여기서 길을 잃고 30분을 헤매다가 <laughs> 다리가 다 털려서 이렇게 다시 올라오고, 이상한 산속길로 바위 저기로 올라갈 뻔했잖아.
길이 없어.
길이 없어! 그러면서 다리가 다 털리고 여기서 계속 털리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공룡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재밌을 것 같아요.
야, 지금 여기 삼거리에서 딱 나오자마자 라면에 밥, 김치찌개 맛이 지금 있습니다. 육포랑. 아, 설악산인데 이렇게 버린다고요? 그러면 안 되지 않나요? 저건 주워가지 못해요. 제가 오늘 비닐봉투를 안 가져와가지고. 별게 다 있네. 오, USB 꽂아가지고 태양열로 하는 건가 봐. 재료 가면 돼요 이제?
저 안에도 뭐
가져가면 되지, 병신 같은 것들이. 아,
왜 똥 있었어?
아니, 욕을 해가지고. 공룡능선이라서 뭔가 더 원시림 같아요. 그렇죠? 아우, 시원해. 야, 내 시야가 별로 안 좋다 오늘. 오, 야. 아니, 바람 불어가지고 소나무가 이렇게 다 갔네.
뭐라고?
어, 시원해. 여기가 좋다. 나무들이 다 한쪽으로 누워있네. 네. 아, 좀 너무 아쉽네, 시야가. 저 소나무가 <laughs> 아, 보이나?
동생을 찍어.
아니, 사실 가는 곳마다 다 너무 예뻐가지고 다 찍고 싶은데 다 찍을 수가 없어요. 길도 위험하고 그래서 짬 촬영합니다. 짬 촬영. 너무 재밌는 길이야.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일 선명해, 지금까지 봤던 거 중에. 영상에서 많이 봤던 그곳. 저도 가보겠습니다. 좀 흔들릴 거예요. 이 목걸이 고프로가 고정이 안 돼. 아, 저는 이런 길 너무, 너무 좋아해요, 이런 길을. 시야를 방해하는군, 이 손수건이. 이야, 너무 재밌어. 이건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야, 이건 <laughs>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어이구 어이구, 뭐라 우리 식구인 줄 알고 얼른 쳐다보대.
<laughs> 야, 많이 올라오시네.
먼저 가세요.
아, 저 내려왔어요. <laughs> 구경하는 거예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내려왔던 게. 이번에 어르신 저기 올라오시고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조금 도와드릴까요?
야, 대단하시다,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대단하십니다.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화이팅. 아, 아니, 여기 너무 재밌는데, 지금? 계속 내려가. <laughs> 내려가는 길 있어? 어, 오케이, 그럼 길로 가지 뭐. 짜자자자. 야, 많이 지금 동선이 겹쳐가지고 오르는 팀과 내려가는 팀이. 아. 짜짜짜, 나이스. 와, 재밌었다. 야, 진짜 재밌었다, 여기. 와, 야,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저기. 아니, 내리막의 희열을 지금 오르막의 고통으로 지금 환산을 하고 있는데, 아, 너무 재밌어요. 근데 이 정도는 괜찮으니까, 이 정도는. <gasps> 파리 봐. 아, 그리고 저는 처음에 공룡능선이 계속 아까 같은 그런 절벽, 그런 암벽, 뭐 이런 데만 계속 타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가끔씩 이런 길이 나오고, 그리고 정말 우리 능선길들 이렇게. 뭐 하시죠? <laughs> 아니,
주렁주렁 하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이런 길들이 쭉 능선으로 가다가 다시 또 저런 절벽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너무 재밌어요 지금. 와, 진짜 너무 재밌다. 3.9를 가야 되네. 여기가 길이었어? 야, 멋있네. 야, 저기 사람들 다 보인다. 야, 멋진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샤샤샤. 킹콩 아니야? 뭔지 모르겠는 바위. 야, 어우 시원해. 야, 고릴라 바위네 이거. 야, 너무 이쁘다. 이거 뭐야? 방풍이야?
뭐 좋아해?
꽃 좋아하지. 자, 우와, 야, 좋다. 아, 야, 너무 좋은데? 여기가 공룡능선 코스 중에 가장 높은 곳이래요. 1200 몇 미터라는데 잘 모르겠고. 뭐라고?
여기 이름에 나와 있잖아. 1275.
아, 여기가 1275봉이야? <laughs> 아, 여기 1275봉이래요. 난 1275봉인지 몰랐지. 여기가 경치가 그 제일 좋다는 1275봉. 촛대바위. 뭐지? 이샥 이샥. 여기로 올라가야 되나? 야, 시원해. 좋아. 야, 너무 시원하다. 오, 너무 시원해요. 지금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공룡능선이. 아쉽네요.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 그렇죠? 처음 와봐서 잘 모르는데. 아, 그리고 아까 저기 1275봉 그래서 옷을 갈아입었어요. 샤워타월하고. 아! 여기 아니야? <laughs> 촛대바위 전방대피. 근데 뭐가 멋있어 왜 이렇게? 사막 같아? 어필을 오르고 있습니다. 높아 마지막이. 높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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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 대박이야. 나무가 고목이 엄청 멋있어. 난 무슨 집인 줄 알았는데 집. 여기도 지금 해발 1155m. 그늘이 없어서 쉴 데가 없네요. 아직 두 개가 더 남았으니까 두 개를 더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바람이 이렇게 불었나봐. <laughs> 아, 너무 웃겨 이거. 이야, 시원해. 이쪽 길이 예뻐서 서계 뭐 다 이쁘지 길이. 그쵸? 옆에를 탁 보면 바위가 그냥 확, 설악산이 그냥 확 이렇게 있고 막, 어? 멋있는데 이런 길 재밌죠? 보면은 그냥 정원 같아요. 정원. 그쵸? 저거 조경해 놓은 것 같아. 아유 이뻐라. 와, 야, 너무 멋있는데? 50번째 보는 다람쥐. <laughs> 이제 마지막 언덕을, 언덕이 아니지, 봉우리를 오른 것 같습니다. 모르겠어요. 또 어떻게 될지. <laughs> 근데 마지막인 것 같아. 다 왔어요. 대피소. 대피를 좀 해야겠어. 희운각 대피소로 200m 올라갑니다. 왜냐, 물이 없거든 이제. 아니 얼음물이랑 막 챙겨왔는데 앞에서 이제 이온 음료랑 뭐 이것저것 사려고 그랬는데 매점이 문을 안 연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올라왔지 뭐야. 그래서 물을 나눠서 먹었어요. 희운각 대피소 금방 왔네요. 처음 가봅니다. 대피소. 대피소에 대한 로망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하룻밤 자고 싶었는데 아직 못 잡았어요. <laughs> 처음 와보는 대피소. 희운각 대피소.
생수 2리터 하나. 네,
드셔도 된대요. 근데 배탈 나시는 분들이 더러 있대요. 그래서 끓여 드시면 제일 좋다고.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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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바로 딱 두 개가 응.
직수물인가?
와! 커피를 선물 받았어요.
여기가 원래 가야동 상류라고 그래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이 물이 제일 좋은데 일반 사람들은 인정을 안 하더라고요.
아, 네.
근데 물이 많이 말랐네. 작년만 해도 물이 있었는데 물이 올해 싹 말랐네.
네.
네.
아니 괜찮아. 안 닦아도 돼. 그 귀한 물 안 닦아도 나 물 많아. 여기 물 많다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잘 마셨습니다.
난 하산할 거니까.
네. 네. 아, 숟가락 이거 줄까? 다 가서?
또 다 먹고.
다 먹었어. 충분해. 하여튼 반개라. 빵 안 줘.
이거 가다가 하나씩 입에다 넣어보고 가셔.
아이고.
그 별거 아닌데 그래도 덜 심심해 하나씩 잡수고 가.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 잘 먹겠습니다.
응.
좋아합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자, 이제 비선대로 5.3km 희운각 대피소에서 잘 먹고 잘 놀고 잘 쉬다가 갑니다. 비선대 5km니까 한 2km, 7km만 가도 되겠네. 7km, 7, 8km. 야, 양폭 900m 비선대 4.4. 왜 이렇게 멉니까 여기? 뭐하러? 뭔지 모르겠지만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야, 물이 비가 안 와가지고 물이 진짜 많이 말라 있어요. 4.4km. 저기 들어가면 안 되나?
안 되지만 돼.
<laughs> 양폭 대피소 가는 길. 이제 5km만 갑니다. 천등폭포 아닙니까 여기? 천등폭포. 야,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면 안 됩니까?
입장료 500만 원.
계단으로 이어진 끝없는 길. 야, 들어가고 싶어. 우와! 아, 네, 계속 계곡만 찍고 있어. 웅장한 설악. 엄청 깊겠네 저기. 야, 오, 하, 우.
하! 호! 와, 진짜 길어. 그쵸, 여기 너무 길죠? 다 온 것 같은데 다 오질 않았어. 뭘 모른 척 하고 있어. 일로 와. 이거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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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지금 계속 내려왔단 말이에요. 계속 1시간 넘게, 거의 1시간 반을. 근데 아직도 1km 남았어. 똑같은 길을 계속, 저거 이 길을 계속 보면서 계속 내려왔거든요 지금. 근데 길이 끝나질 않아요. 같이 내려가시는 분들도 지긋지긋하다고 지금 <laughs> 마지막 길이. 와, 대단하네 여기 진짜. 야, 어제 그 난리가 났었던 비선대 입구 열림 오픈. 이게 뭐야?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
우리 시간 늦었어?
아니, 내려가는 거는 저건데.
야, 진짜
징하다 징해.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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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아직도 소공원 주차장을 가려면은 2km를 더 가야 돼요. 야, 진짜 길다, 길어. 지금 몇 시야? 저희가 4시쯤에 출발했고 어제 한 13시간 반 정도가 걸렸네요. 근데 어제 제가 길을 한번 잃고 또 길을 한번 잘못 들고 그래가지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delay가 됐었어요. 네. 그거랑 점심 먹고 아침 먹고 뭐 이런 시간들 하면 12시간 반, 13시간 반, 13시간 전후로 공룡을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첫 공룡 능선을 이렇게 잘 마쳤고 다음에 또 오고 싶다는 체력을 좀 더 길러서 좀 편안하게 오고 싶어. 편안하게 오르고 싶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랜만에 설악에서, 아, 파리를 설악동에서 세레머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아, 졸려. 너무 졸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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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선대, 마등령, 희운각, 무너미고개, 양폭대피소, 김여영, 비선대. 다시. 와.